슐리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네. Hello everyone. Hello guys.
Hello guys.
자, 오늘 배울 표현 뭘까요?
1월 되니까 새롭게 시작하는 것도 많고 새해 결심도 하고 그러다 보면 좀 무리하게 되잖아요.
네.
이럴 때 나 못 견디겠어. 못 참겠어 하고 나도 모르게 소리 지를 때 어떤 표현을 쓸까요?
지금 단어가 하나 생각나는 게 있는데 이거 제가 잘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어떤 거죠?
Endure? Endure?
Endure? Wow, 어려운 단어 쓰셨네요.
그래요? 저 고등학교 때 수능 준비할 때
이건 거의 그러니까요. 수능 준비할 때 많이 배우는 단어죠.
참다 맞죠? 참다.
맞아요. Endurance 하면 그 참기, 인내성, endurance.
맞아. 그러면 나 못 참겠어 하면 I can't endure.
맞아요.
이거 되나요?
그것도 말 돼요.
이거 되고.
네, 근데 저희는 좀 더 쉬운 단어를 배워볼 거예요.
아, endure이 이게 어려운 거예요?
너무 지금 endure 너무 지금 high class. 네.
아, 정말? 와, 왜 이렇게 기분 좋아지지? <laughs>
<laughs> 이제 좀 더 쉬운 표현은 I can't stand 라고 해요.
뭐예요?
Stand 뜻 원래 서다잖아요.
그쵸.
근데 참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I can't stand 하면 못 서겠다가 아니라 싫어함을 넘어서 못 견딜 때 하는 말.
그렇군요.
뭐 퇴사하고 싶을 때 아니면 싫은 상사가 있을 때 I can't stand work 아니면 I can't stand my boss 이런 식으로 쓰여요.
아하. 아, I can't stand my boss.
네.
아,
어제도 잠깐 배웠었어요. I can't stand people who cross the line. 선 넘는 사람들 못 참겠다.
맞아. 선 넘는. 맞아, 맞아. I can't stand my PD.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듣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이런 느낌으로.
<laughs> 네.
자, 오늘은 어떤 음성 들어볼까요?
조니 뎁 주연, 팀 버튼 감독의 영화 찰리와 초콜릿 공장 Charlie and the Chocolate Factory 한 장면 준비했어요. 같이 들어볼게요.
Oh, yeah, I have to keep it warm in here because my workers are used to an extremely hot climate. They just can't stand the cold.
이 음성은 워너 브라더스 제공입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I have to keep it warm in here because my workers are used to an extremely hot climate. They just can't stand the cold. 초콜릿 공장의 주인인 윌리 원카가 공장 내부를 소개하면서 우리 직원들은 추운 걸 못 견뎌요 하는 장면입니다.
They just can't stand the cold.
네. 혹시 큐디는 이런 거 못 참겠다 있으면 I can't stand 땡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
그러니까 아까 PD 했고, 잠깐만, <laughs> 또 뭘 못 참지? 그런 거 어떻게 표현해요? 막 이렇게 닭살 돋는 거, 간지러운 거 못 참는다.
어떤 거요? 아, cringy. 그거를 닭살을 오그라든다고 할 때 cringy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cringey.
스펠링이 어떻게 돼요? 아, cringy.
Cringy, cringy. 그러면 I can't stand cringy stuff.
아,
이렇게 하면 돼요.
cringy stuff.
네.
아, 그렇구나. 막 닭살 커플 있으면 그 앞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네네네.
I can't stand cringy.
Yes.
이렇게.
Yeah.
이거 괜찮네. 이거 써먹어야겠다. cringe까지.
자, 오늘은 못 견디겠다, 못 참겠다, I can't stand 란 표현 배워봤습니다. 아, 그나저나 우리 슐리쌤은 제일 못 견디겠는 거 뭐예요?
I can't stand liars. 네.
거짓말쟁이들.
I hate liars.
거짓말하는 사람들 좀 만나봤어요?
네. <laughs> 많이 만나봤죠.
<laughs> 네, 그런 분들 빨리빨리 정리하셔야 되고.
<laughs>